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시간인데요. 일러스트 그리기 활동을 할 거예요. 오늘 일러스트 그리기의 주제는 컵을 꾸며봅시다 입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컵의 종류를 줬는데요. 음, 이 컵들을 좀 꾸며볼 거예요. 첫 번째, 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컵을 한번 꾸며보세요. 두 번째는 패턴을 이용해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컵을 꾸며보는데, 뭐 저는요, 꽃이 그려진 컵을 꾸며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색칠, 색깔을 이용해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그려준 다음에 꾸며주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미술 이렇게 숙제해서 올리는 거 보니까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성의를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잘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그냥 대충 그냥 끄적끄적 해놓고 선생님 저 숙제 다 했어요 이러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어, 선생님이 여기다 그리는 거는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빨리빨리 그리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시간이 좀 있잖아요. 선생님은 안 그러면 선생님이 사십 분 동안 그림만 그리면 여러분들이 그림 그릴 시간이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선생님이 시간 보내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더 시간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짧게 했으니까 나도 짧게 해야지가 아니고 여러분들은 시간을 조금 더 사용하셔야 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꽃 그림을 그릴 겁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대충 그려요? 선생님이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선생님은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는 거니까요. 참고용으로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꽃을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는 뭐 좀 색다른 무늬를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무늬를 그려도 됩니다. 뭐 무늬를 그리고 여기다가 사람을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사람 얼굴을 그리고 이야 신기한데 라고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되고요. 선생님이 그린 것보다는 조금 더 성의 있게 그림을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선생님이 시간을 조금 줄게요. 어, 근데 수학 푸는 것처럼 초를 주진 않고요. 여러분이 스스로 일시정지를 잠깐 눌러놓고 여섯 가지의 컵을 한번 꾸며보세요. 그 다음에 다 그림을 그린 친구들, 친구들은 일시정지를 다시 눌러서 선생님의 그 다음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일시정지 눌러놓고 그림 다 그렸죠? 꼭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패턴을 이용하여 컵을 꾸미는 건데요. 음, 조금 확대를 해서 그림을 그릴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보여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배운 패턴이 사실은 많아요. 근데 선생님이 조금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했으면 좋을 만한 패턴이 몇 가지 있어서 그것들 연습을 좀 해볼게요. 먼저 여기다가 선을 쭉 선생님은 그릴 겁니다. 어, 사실 패턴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는요, 선생님 거 보고 따라서 안 그려도 돼요. 여러분 편한 대로 그려도 되는데 대신에 저는 잘 모르겠어요. 패턴 이해가 잘 안 돼요. 저는 연습을 더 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그림, 선생님이 그린 거를 따라 그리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물결 패턴을 조금 이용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약간 두께를 감을 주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펜은 얇죠. 일러스트 펜. 선생님이 선물로 준 일러스트 펜 두께가 조금 얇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덧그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선생님은 세모 패턴을 그려볼 거예요. 패턴이라는 거는요, 똑같은 걸 여러 개 그리는 게 패턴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세모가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패턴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긴 조금 두껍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긴 조금 얇게, 또 얇게. 선생님은 펜 두께를 바꿔가잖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덧그리면 됩니다. 아니면 혹시 네임펜이나 두꺼운 펜이 있다면 두꺼운 펜을 사용해도 되는데 사인펜은 사용하지 마세요. 사인펜은요, 음, 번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완벽한 작품을 망가뜨릴 수가 있으니까 사인펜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그림을 그렸는데 잘못 그려지면은 아쉽잖아요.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인펜을 사용하지 말고요. 자, 위에는 동그라미에다가 약간 꽃 모양 같이 사방, 네 방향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하셔도 좋은데 패턴은 반복이 되는 거니까 반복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컵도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패턴을 그릴 때는요, 선생님 좀 팁을 주자면 구역을 먼저 나눠주세요. 무슨 얘기냐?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걸 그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고 구역을 나눠주고 나서 그림 그리기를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그림 그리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삼각형 패턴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요, 여기다가 조금 더 크게 아이고, 선생님 잘못 그렸어요. 조금 더 크게, 또 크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그림을 그려주고요. 이 사이 공간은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채우는 것도 우리 연습했었죠. 그리고 수업 시간에만 일러스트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 시간 남으면 일러스트 그리기 집에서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음, 선생님이랑 학교에서 하는 거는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다 못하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집에서 조금 연습하면 금방금방 늘거든요. 이거는 한 만큼 늘어요. 여러분들이 연습한 만큼. 그러니까 어, 꾸준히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래시계 모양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약간 이런 식의 모양, 동그라미 두 개가 합쳐진 모양을 그려줄 거고요. 음, 선생님 똑같은 거 그리니까 너무 지겨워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게임 잘하는 친구들 있죠? 게임 잘하는 친구들도 연습 열심히 하고 게임을 잘하게 된 거예요. 처음부터 게임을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것처럼 그림 그리는 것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해준다면 여러분들도 분명 잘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선생님하고 따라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세요. 혹시 그림 그리는 게 너무 빠른 친구들은요, 잠깐 여기까지 그린 다음에 일시정지 하고 따라 그리고 일시정지 하고 따라 그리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예시 작품을요 다 안 그릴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나만 더 그리고 세 개까지만 그리고 마무리할 거고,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저거 어떻게 그린 거지? 라고 한번 고민도 한번 해보시고요. 아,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구나. 근데 나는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래? 라고 해서 여러분들만의 작품을 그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선생님을 따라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우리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 내리는 것처럼 그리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연습을 계속 해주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컵의 모양, 약간 깨진 컵 같기는 한데 이런 식의 모양을 어, 우리 이제 조만간 사회 시간에 또 배울 거예요. 이 학기 때 배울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비 내리는 것처럼 무늬가 생기죠. 이렇게 비 내리는 것처럼 생긴 무늬 무늬를 이용한 어, 유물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거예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요. 자, 여기까지 선생님은 세 가지만 할게요. 여러분들은 남은 이렇게 세 가지도 해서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자율 활동, 일러스트 활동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